어느 병원에 매일같이 찾아오는 할머니가 있었습니다. 머리가 아파서 잠을 못 자요. 하지만 의사들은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었습니다. 특별한 이상은 없습니다. 연세 탓이지요. 누구도 할머니의 말을 진지하게 듣지 않았습니다. 그러던 어느 날 백발이 성성한 한 노의사가 할머니를 맞이했습니다. 그는 아무 말 없이 조용히 청진기를 들어 할머니의 이마에 갖다 댔습니다. 그리고는 고개를 끄덕이며 할머니의 이야기를 차분히 들었습니다. 그러자 놀랍게도 할머니는 환하게 웃으며 말했습니다. 이상하네, 이제 머리가 하나도 안 아파요. 청진기는 원래 가슴에 대는 기구입니다. 머리에 댄다고 소리가 들릴 일이 없습니다. 혹자는 돌팔이라고 손가락질할지도 모릅니다. 하지만 이 의사가 들은 건 몸의 소리가 아니라 마음 깊은 곳의 외침이었습니다. 진짜 고통은 듣지 않는 데서 온다는 걸 그는 알고 있었습니다. 그의 따뜻한 청진기는 병이 아니라 사람을 진찰한 것입니다. 비슷한 이야기가 인도 철학자의 책에도 전해집니다. 자신의 뱃속에 파리 두 마리가 살고 있다고 믿는 한 남자. 뱃속에서 윙윙거리는 소리에 괴로워 병원을 전전했지만 모두가 그건 당신 망상입니다라며 문을 닫았습니다. 절망하던 그는 마침내 파리를 꺼내주겠다는 한 의사를 만났습니다. 의사는 그를 눕게 하고 눈을 감게 한 뒤 잠시 후 병 하나를 내밀었습니다. 그 안엔 진짜 파리 두 마리가 들어있었습니다. 남자는 벌떡 일어나 외쳤습니다. 이 병 저한테 주세요. 이제 사람들에게 증명할 수 있어요. 그날 이후 그는 더 이상 윙윙 소리에 시달리지 않았습니다. 병은 고쳐진 것이 아니라 마음이 위로받은 것입니다. 영어 단어 empathy는 내면을 함께 느낀다는 뜻의 그리스어에서 왔습니다. 단순히 이해한다는 것을 넘어 그 사람의 눈으로 세상을 보고 그의 가슴으로 느끼는 것. 그게 바로 진정한 공감입니다. 공감은 타인의 마음을 어루만지는 최고의 의술입니다.